아멘. 문제 앞에서 믿음이 필요하고 불가능한 문제를 하나님의 도움으로 해결해야 함을 성경 곳곳의 역사를 통해 우리에게 먼저 모델을 보이시고 우리의 믿음을 격려하는 말씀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새벽에 계속 야곱의 일생을 돌아보기 위해 이삭 때부터 지금 야곱의 삶의 흔적들을 한 걸음 한 걸음 바라보면서 자세히 말씀 속에 살펴보면 야곱이 걸었던 인생의 길이 지금 내가 걷고 있는 삶의 길일 수 있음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누구나 다 인생의 고비가 있고 오르막 내리막이 있듯이 야곱처럼 굴곡 많은 인생을 산 사람이 또 어디 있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는 형의 도발로 인해서 갑자기 갈 수 없는 길, 돌아올 소망이 없는 곳으로 도망가다가 하나님을 만난 야곱은 그때서야 비로소, 아니 하나님이 여기까지 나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만난 후에 그 약속 하나를 붙들고 야곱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모습들을 이십 년이라는 세월을 통해서 하나님은 야곱을 만지셨고 야곱이 이스라엘로 불리어져 가는 과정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격 속에 예수 믿고 믿음의 증거도 믿음의 체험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사람에게 존경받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며 누구를 만나든지 복음의 통로, 섬김의 손길, 예수 사랑을 드러내기는 그리 쉽지 않습니다. 야곱이 이십 년이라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길에 예수 만나고 난 후에 나의 변화된 모습 속에 하나님이 나에게 사명을 맡기든지 은사를 맡기든지 때로는 건강을 맡기든지 물질을 맡기든지 하나님이 맡겨서 마음껏 나를 쓸 수 있는 때가 언제일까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야곱의 인생 중에 밧단 아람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은 아마 야곱같이 수모를 당하고 야곱같이 인생의 속임과 때로는 실패적 삶을 살았던 사람이 또 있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내를 얻기 위해서, 아니 사랑하는 라헬을 얻기 위하여 십사 년이라는 세월을, 아니 젊음을 다 바쳤습니다. 아이들을 낳고 이때쯤 하나님이 약속한 말씀이 이루어질 때가 되었는데 수없이 야곱은 아마 하나님 앞에 되물었을 겁니다. 외삼촌 라반과 품삯을 조정하고 어느 날 하나님이 야곱에게 엄청난 물질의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두 떼를 이루었다. 우리가 늘 여러 가지 은혜를 사모하지만 특별히 물질의 축복만큼은 내 계산대로 내 생각대로 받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 아닐 수 있습니다. 개미에게 배워서 열심을 내야 되고 절약하고 근면하고 청빈하게 사는 것도 그리스도인의 양심으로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늘 땅의 축복이 있고 하늘의 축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삭이 그의 농사하여 백배나 받은 것도 땅에서 얻었지만 하나님의 축복인 것을 성경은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갈릴리에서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잡았지만 갈릴리 바다의 고기를 잡은 것 같지만 하나님이 그 그물에 축복하셨기 때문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오늘 야곱이 이룬 두 떼, 당시에 떼를 이루었다는 것은 억수로 부자라는 우리 옛날 말로 이해하면 한 사람이 인간 도리하지 않고 쓰지 않고 모으고 또 모아서 최고로 이룬 부가 과거에는 억수로 부자, 그게 한 떼라고 하는 상징적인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야곱은 짧은 시간에 두 떼를 이루었다는 것은 야곱의 노력도 있었겠지만 외삼촌 라반에게 말하기를 추위와 더위를 무릅쓰고 잠잘 시간도 아껴가며 그렇게 애쓴 야곱도 있지만 야곱이 애써서 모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한 복을 주셨을 때 야곱은 어느 날 인간이 이룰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 두 떼를 이루고 드디어 꿈에 그리던 고향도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제 돌아갈 때라고 하여 하나님의 약속과 사인을 받고 그 가족들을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근데 왠지 야곱이 지금 얍복강가에서 머뭇거리고 있는 장면은 이제까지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를 입은 야곱의 삶 속에 이해될 수 없는 한 장면입니다. 지도를 통해 야곱이 걸었던 흔적을 한번 살펴볼까요? 잘 보이나 모르겠어요. 브엘세바, 사람이 살 수 있는 구약시대의 최남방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부터 야곱은 멀고 먼 저 하란, 밧단 아람까지 약 칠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돌아오는 길에 야곱은 왕의 도로를 타고 오다가 지금의 요르단에서 이제 얍복강을 건너서 요단 계곡을 지나서 요단 계곡에서 브니엘에서 유일하게 엄청난 사마리아 산악지대가 펼쳐져 있는 중앙 산악지대 동서로 갈 수 있는 도로가 야곱이 걸었던 유일한 저 도로입니다. 세겜, 지금도 꼬불꼬불한 산악도로가 펼쳐져 있습니다. 구약시대 그 도로가 그대로. 다음 사진 보여주실까요? 항공사진에 다시 루트를 기록했습니다. 야곱의 인생에 건널 수 없는 듯한 강이 있었어요. 그게 얍복강입니다. 얍복강을 한번 가볼까요? 얍복강 상류에서 찍은 거예요. 길보아 산자락의 산악지대, 지금의 요르단 산악지대입니다. 자, 멀리 보이는 강줄기가 얍복강 상류에서, 그러고는 이제 요단강 쪽으로 흘러가는 요단강의 지류죠. 다음 사진 넘겨주실까요? 예. 저 강을 타고 야곱이 지금 브니엘을 향하여, 그리고 세겜 쪽으로 가는 구약시대 도로가 지금도 그 도로를 사용하고 있어요. 넘어가 볼까요? 예, 얍복강. 좀 더 내려가 볼까요? 예, 얍복강 상류에 지금 댐을 만들어서 지금 요르단 사람들이 그 물을 받아서 쓰고 있습니다. 아까 보았던 방향의 반대 방향입니다. 다음 넘어가 볼까요? 이게 바로 이제 야곱이 건널 수 없었던 얍복강입니다. 한 장 더 넘겨볼까요? 저 밑에 다리가 있죠? 이스라엘이나 요르단에 있는 길들은 시골로 갈수록 저 길이 야곱이 건넜던 도로를 그대로 후대 사람들이 썼던 도로라고 생각하면 저 다리가 놓였던 그 부근에 야곱이 좌측은 건너지 못하는 곳이고 우측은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목의 방향입니다. 건널 수 없는 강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도 지금까지 머뭇거렸고 두려웠던 현장일 겁니다. 저 작은 강의 지류, 요단강의 지류, 얍복강, 강의 깊이가 깊어서 건너기를 두려워했던 요단강과 다릅니다. 몸에 거두는 시기. 저는 저 얍복강 현장을 가볼 때마다 야곱의 마음을 다시 돌이켜봅니다.
이제까지 함께 하셨던 하나님, 창세기 삼십이 장을 보면 일 절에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죠. 말씀으로만 약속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야곱이 이제 험한 길, 먼 길을 가는 동안 지팡이 하나 짚고 도망갈 때는 누가 해할 사람도 없지만 그 어마어마한 재산과 종들과 자녀들을 이끌고 가는 야곱을 놀랍게도 하나님은 지키시고 있었다. 하나님의 군대로. 상상해 보세요. 야곱에게 보여준 그 하나님의 군대, 그 군대가 앞장서고 지켜주는데 야곱에게 무슨 두려움이 있고 무슨 염려거리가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야곱이 길을 떠나면서 발빠른 종들에게 세일산에 에돔 족속 가운 거느리는 에서 형과의 이십 년 전에 그 원한 맺힌 형의 마음을 야곱은 풀어준 기억이 없어서 하나님과 관계, 외삼촌 라반의 관계, 세상의 모든 여건을 다 이룬 야곱인데도 야곱 에서가 마음에 걸렸던 거죠. 그래서 발빠른 종들이 말을 타고 저 요르단 남쪽 에돔 지역에 살고 있는 에서에게 기배를 합니다. 동생이 밧단 아람 외삼촌 집에서 살았다고 전해라. 이제 사는 것도 안정되었다고 전해라. 이스라엘로 간다고 소식도 전하지 않아요. 본문에 보면. 발빠른 종들이 그 먼 에돔 땅에 가보니까 이게 아니나 다를까 그때 에서는 사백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야곱을 맞이하러 가고 있는데 성경 그 어디에도 에서의 마음이 풀렸다, 에서가 야곱을 도와주기 위해서 갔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근데 야곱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십삼 절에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선택합니다. 암염소가 이백이요 숫염소가 이십이요 암양이 이백이요 숫양이 이십이요 젖나는 낙타가 삼십이며 그 새끼요 암소가 사십이요 황소가 열이요 암나귀가 이십이요 그 새끼 나귀가 열이라. 그것을 각각 떼로 나누어 종들 손에 맡기고 그 종들에게 이르되 나보다 앞서 건너가서 각 떼로 거기 두게 하라. 그가 또 앞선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만나 묻거든 네가 누구며 누구 사람이냐 어디 가느냐 네 앞에 있는 건 누구 것이냐 하며 대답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자기의 주 자기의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 오며 야곱은 뒤에 있나이다 라고 말하라고 말합니다.
야곱이 할 수 있는 인간적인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지난날 인생 형과의 관계 속에 형의 마음을 어루만지려고 하는 야곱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고는 자기의 재산을 두 떼로 나누어 보냅니다. 그리고 가족들도 종들도 자녀들도 아내도 다 보냅니다. 근데 이십사 절에 하나님, 야곱은 그 강을 건널 수가 없었던 거죠. 성경은 야곱이 홀로 남았다라고 기록합니다. 우리의 인생 여정에 야곱처럼 이룬 것 같고 된 것 같지만 잠 못 이루고 혼자 무언가 건널 수 없는 강 앞에 머뭇거릴 때가 수없이 있을 겁니다. 그때 창세기 삼십이 장을 펼쳐놓고 야곱의 인생 여정과 내 인생 여정을 좀 비교해 가면서 하나님 앞에 내 모습을 다시 점검해 가면서 그 강을 건너며 해가 돋고 그 이름까지 바꾸어진 야곱의 운명적 변화를 함께 도전하는 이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혼자서 밤을 지새고 있는 야곱, 기도하고 있었던 것 같아. 야곱이 이미 형 에서의 두려움에 사로잡혔을 때 창세기 삼십이 장에 보니까 구 절부터 쭉 하나님하고 교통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지켜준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보호해 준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앞에 하나님의 군대가 이끌고 있으면서도 야곱은 군사의 힘으로도 선물의 크기, 재물의 물질의 힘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상처 준 마음을 치유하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야곱 혼자 남아서 깨닫고 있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관계 소홀히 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돈 몇 푼으로 사람 살 수 없고요. 한두 번 인정 베푸는 걸로 사람 살 수 없어요. 인생의 가장 외로운 것은 어느 날 야곱처럼 건널 수 있는 강인데도 못 건너고 혼자 주저할 수밖에 없는 그 외로움일 수도 있고, 혼자라고 하는 그 처절한 삶의 현장일 수 있어요.
누군가가 나를 왕따시킨 게 아니라 내 인생 젖어 살면서 이기적이고 자기밖에 모르는 삶은 어느 날 가족도 형제도 부부간의 관계도 다 깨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때때로 두려움 가운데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놀랍게도 야곱이 기도하며 그래도 그 강을 건널 수는 없었지만 하나님이 야곱에게 다가오셨어요. 야곱의 고백을 보면 씨름했던 그가 헛씨름도 아니었고 귀신도 아니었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야곱은 알았어요. 야곱은 그 하나님을 놓을 수가 없는 순간이었어요. 돈 때문에 살았는 인생 같은데 재물 다 강을 건넸어요. 그렇게 사랑했던 라헬 때문에 인생 산 것 같은데 사랑하는 라헬도 강을 건넜어요. 자식 난 기쁨이 왜 없었겠습니까? 근데 그 기쁨도 야곱의 마음을 다 사로잡을 수가 없는 절망의 순간이었어요. 다 보냈어요. 성경 기록합니다. 야곱만 혼자 남았다. 그 순간에 야곱에게 다가오신 하나님은 하나님 놓치면 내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던 야곱은 하나님과 씨름해서 이길 인생이 어디 있겠어요? 그게 야곱의 사모함, 간절함, 인생을 돌이켜 다 이룬 것 같았는데도 그 하나 때문에 모든 걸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위기 앞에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신해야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 속에 발버둥치는 야곱의 모습을 성경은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혹이라도 우리 앞에 쉽게 건너고 쉽게 해결했던 문제들은 문제가 아닌데 어느 날 내 앞에 다가오는 건널 수 없는 강 앞에서 야곱의 밤새 씨름했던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씨름이 여러분 인생 여정 속에 반드시 필요한 씨름임을 기억하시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늘 아직도 궁금합니다. 에서의 마음이 언제 풀렸을까? 집에 돌아가서 창세기 이십, 삼십이 장, 삼십삼 장을 계속 읽어보십시오. 에서의 마음이 야곱의 예물 선물 때문에 no, 야곱이 절뚝절뚝하는 그 모습이 불쌍해서 no. 저는 분명히 하나님과 씨름했던 야곱의 그 간절함 속에 하나님 앞에 야곱이 변화되는 순간 하나님이 에서를 만졌다고 밖에 이해할 수 없는 본문이 야곱과 이삭의 관계 속에, 에서의 관계 속에 하나님의 역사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자식을 키우다 보면 내 자식인데도 속상한 일들 많고, 인생을 살다 보면 믿는, 믿는 사람인데도 발등을 찍힌다는 말이 내 앞에 다가온 적도 있을 거고, 숱한 관계 속에서 상처 때문에 어느 날 나도 모르게 내 마음을 꼭 닫고 그냥 내 혼자만 바로 살면 되지 생각하고 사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발등을 찍혔든지 뒤통수를 맞았든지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배신을 당했든지 그 가운데 다 하나님의 세심하고 오묘한 나를 만지고 계시는 순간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 모습을 두고 또 실험하고 또 실험할 때 강을 한 번 두 번 건너기만 하면 어느 날 에서는 여전히 돌아가서 에돔에 거하지만 야곱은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개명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이스라엘의 삶의 모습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해가 새려고 한다. 결판의 때가 된 거죠. 나를 떠나가게 해라. 그런데도 야곱은 끝까지 나를 축복하지 않고는. 무슨 축복입니까? 야곱은 이미 다 하나님이 약속한 복을 다 받았어요. 그런데도 야곱은 그 모든 복보다 에서를 향한 마음의 두려움은 그 어떤 것도 해결될 수 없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의 한도뼈를 치셨다. 고관절이 탈골된 거죠. 그 고관절을 연결하는 인대를 쳤으니까. 우리 몸은 다 여러분 조각조각 나 있는 거 아시죠? 그 돼지 등뼈를 잡수실 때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내게 내 몸을 다 지탱할 수 있는 근육을, 신경을 통해서 밸런스를 잘 잡고 있으니까 내가 앉고 싶으면 앉고, 서고 싶으면 서고, 눕고 싶으면 눕고, 걷고 싶으면 걷는 거지. 한순간 여러분 우리 몸이 다 무너질 수 있어요. 한 신경줄만 끊어져도 그 부분은 쓸 수가 없는 게 우리 몸입니다. 야곱은 쩔뚝쩔뚝 걸어가면서 육신은 다 망가진 것 같이 제대로 걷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이 만지신 마음은 평안한 마음 가지고 얍복강을 건너는 순간 에서가 야곱을 만나서 어깨를 어금맞대어 허그하면서 그 동생을 향해 뭐라고 말합니까? 야곱이 두려워하고 걱정했던 것은 이미 하나님 만지셔서, 야, 이 위험한 길을 가느냐, 지금 나와 함께 당장 에돔으로 가자. 나도 살 만큼 주변에 다 환경이 좋다. 야곱이 아직도 두려워서 따르지 못해요. 에서가 말합니다. 그럼 내 군사들 중에 일부를 남겨둘 테니까 네가 가고 싶은 대로 가라. 그래도 야곱은 형의 도움을 거절합니다.
두려움이 아직도 남아있는 거죠. 형은 떠나고 야곱은 유유하게 약속의 땅으로 향해 걸어가는 그 모습 속에 절뚝절뚝 걸어가는 야곱의 모습이 하나님의 은혜 입은 자의 모습임을 기억하고, 때로는 내가 손해본 것 같고, 때로는 내가 무언가 잃어버린 것 같고, 때로는 인생을 돌아보면 실패한 것 같고, 그러나 기억하세요. 지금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속에 사는 게 가장 소중함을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